자, 백사십삼 페이지에 네, 팔백삼 번입니다. 여전히 삼 차 함수를 먼저 갖고 왔고요. 팔백이 번은 사 차 함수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뭐의 내용이 연결되고 있냐면 절대값의 내용이 연결되어 있죠. 자, 그럼 개념 먼저 설명. 우리가 현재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에 대해서 그리는 방법들, 그것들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고요. 그것에 뭐를 할 거다? 절대값을 할 거래. 그러면 이 절대값의 기능들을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는 양수이면 그대로, 음수이면 마이너스를 붙이자의 내용으로 수식에 대한 접근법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럼 고일에서 이 수식에 대한 접근법으로부터 절대값의 의미들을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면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는 무조건 그래프를 그려서 그 그래프의 절대값, 어떤 기능을 합니까? X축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뒤집어 올려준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무조건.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들이 나오는 절대값들은 그래프를 그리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또 삼 차 함수의 총 개형 일곱 가지, 엄밀히 말하면 세 가지의 개형에서 그 첫 번째 개형의 다섯 가지로 쪼개지는 그 X축의 위치에 따라서 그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그 일곱 가지의 개형들 중에 첫 번째, 우리가 그냥 삼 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삼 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답니다. 그럼 이 친구는 X축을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어떻습니까? 얘가 뒤집어 올려지면 어떻게 나오니? 뒤집어 올려지면 요 놈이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약간, 약 그림으로 보면 약간 요렇게. 그리고 얘는 어떻게? 요렇게 나오겠네. 그럼 우리가 이거 그래프의 아래쪽 면을 없애준다면 어떻게 되니? 뾰족하네. 미분 불가능점이 몇 개다? 한 개네. 얘도 미분 불가능점이 몇 개다? 한 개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X축이 삼 차 함수가 판별식 D가 영인 이놈에서 X축이 정확하게 이 부호가 바뀌어지는, 증가해서 증가하다가 영 됐다가 증가하잖아. 얘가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된 건데 증가하다가 영 됐다가 증가했잖아. 그럼 요놈이 X축이 만약에 이렇게 뚫고 가잖아요. 그럼 이 친구는 뒤집어 올려진다고 생각을 하면 완벽하게 완만합니다. 그럼 얘는 미분 불가능점이 없어요. 다 미분이 가능한 함수로 바뀌어. 됐니? 자, 이 두 친구는 판별식 D가 영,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야. 되겠니? 그럼 이번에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그 삼 차 함수의 모양에서 만들어진 이 개형. 이 개형에서도 다섯 가지의 영역을 잘라볼게요. 첫 번째 얘부터 해볼까?
그럼 이 친구는 절대값을 하면 어떤 그림이 나오는 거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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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오겠네. 물론 이 친구의 봉우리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얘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개형들이 있겠지만 이 친구의 모습 상태에서 보면 변곡점의 개수가 다시 미분 불가능점의 개수가 몇 개? 세 개나 되는 거야. 되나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 친구의 선분과 요 친구의 선의 입장에서 위로 올려볼게. X축 절대값을 취해주는 거야. 절대값을 했더니 어떻게 되니? 얘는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만 돼. 그럼 여기서 미분 불가능점은 몇 개 있습니까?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요쪽이랑 요쪽의 점에서는 완만하잖아. 안 뾰족하잖아. 그럼 미분 불가능점은 이렇게 포인트 두 개를 가질 거라는 겁니다. 이해하나요? 요런 놈들이 특수한 꼬라지야. 얘는 미분 불가능점이 세 개니까 누가 나도 티가 난다고. 얘는 미분 불가능점이 하나인 거잖니. 그럼 우리가 지금 팔백삼 번의 내용에서 보면 에프엑스라고 함수, 함수가 저렇게 주어져 있는데 미분 불가능점이 하나만 나왔대. 요런 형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물론 뒤쪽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 그럼 이 친구도 절대값하면 미분 불가능점이 몇 개야? 하나기는 해요. 하나기는 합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있을 때 미분 불가능점을 보면 하나기는 합니다. 하나기는 하죠. 그럼 요 두 가지 내용을 미분 불가능점이 하나이니까 그런 상황으로 본다면 X축이 어디 있어야 돼요? 요 놈은. X축이 극대랑 극소의 크기랑 동일하게 만들어져야 되고 요 놈의 X축은 어디 있어? 이 극대 극소보다 더 아래쪽, 극대 극소보다 더 위쪽 그런 친구로 나왔을 때 미분 불가능점이 하나씩만 나오게 되어 있는 상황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의 함수를 뭐 할 거냐? 미분할 겁니다. 이 친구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을 해볼 거라고. 이 친구의 그래프를 그린다. 되겠습니까? 그럼 이 친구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어떻게 돼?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팔 엑스에 플러스 십이. 얘는 육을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는 영이 되는 x의 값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일과 이의 마마. 얼마가 나왔어? 일 또는 이 나왔네. 그럼 x축을 쫙 그어서 일과 이라고 하는 친구의 아래로 볼록을 그림을 그려주고 풀마풀 그대로 에프엑스의 원함수 그래프를 찾아본다면 어떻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 되었나요? 그럼 실제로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이 완벽하게 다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극대의 점좌표 또한 구할 수 있겠네? 일을 한번 넣어보세요. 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빼기 오 얼마 나옵니까? 오, 영 나와?
요이
영 나와요?
영이 온다.
맞네, 영 나오네? 그 다음에 이 점 좌표는 이를 한번 넣어볼까? 이 넣었더니 어떻게 되죠? 이를 넣으면 십육 빼기 사, 구, 삼십육에 이십사에 마이너스 오. 이거 두 개 하면 사십에 빼기 삼십육이니까 사에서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되네. 오, 얘 변화가 되게 적네. 음. 그럼 여기서 아까 했던 내용을 조금 터득해 볼까요? 우리가 X축은 이 그래프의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요렇게 나왔네. 그치? 요렇게 나왔지? 그럼 우리가 이 점 좌표를 구할 때 세근의 합부터 볼까요? 세근의 합은 얼마입니까? 세분의, 세근의 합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구죠? 이분의 구인 거 보이지? 근데 여기 점에서 접했잖아. 그럼 접한 거는 중근으로 봐야 된다고. 일과 일이 있다고 생각하라고. 그럼 얘가 더해졌을 때 이 알파의 크기, 이놈이 알파라 치면 알파의 크기가 얼마가 돼야 이 등호를 만족하겠니? 이, 잠깐만, 얘가 이니까 얘는 이분의 사가 돼서 얼마? 이분의 오가 돼야 되겠네. 되니? 그럼 아까 전에 했던 내용들, 요 선분과 요 선분과 요 선분을 잘랐을 때 요 칸의 간격이 얼마입니까? 이분의 오에서 이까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 아까 이 대 일이 될 거라 했잖아. 이 길이가 일 돼야 되네? 확인. 딱 맞죠? 그리고 우리가 이 친구의 가운데 선을 잘라볼까? 가운데 선? 가운데 선? 요쪽 점은 극대와 극소의 가운데. 이거 두 개의 중점 좌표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삼 되는 거 확인되나요? x의 값 이분의 삼? 됐나요? 그러면 이 점이 변곡점인데 삼 곱하기 변곡점. 변곡점의 세 배를 해봐. 이분의 구. 딱 맞죠? 세근의 합 어디 갔지? 요 있네. 세근의 합. 다 됩니다. 아까 말한 거. 다 됩니다. 이해하나요? 자, 요런 상태에서 어, 방향을 잃었다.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였죠?
미분 안 되는 점.
어, 네. 절대값을 했을 때 이 친구가 미분 불가능한 게 K에서만, 한 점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할 때 그 A 값의 범위를 물어봤네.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이거 지우고 다시 해볼게. 지우고 이 점 포인트 알지? 이건 아까 확인한 거고, 점 포인트가 삼 차 함수가 일에 있었고 요 점이 일, 영, 요 점이 이, 마이너스 일 됐습니까? 그럼 이제 A에 따라서 양수 A라고 했죠. 네, 그럼 이게 위로 올라갈 거네. 위로. 그쵸? 그럼 첫 번째, A가 영은 양수가 돼, 안 돼? 안 되죠. 사실 A가 영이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미분 불가능점이 하나로서 된다 이거야. 근데 영은 양수가 아니니까 탈락. 그럼 이제 얘가 올라간다 치면 처음에는 어떻게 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만났으니까 변곡점, 다시 미분 불가능점이 무려 세 개네. 그럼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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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으로 언제가 왔을 때? 요렇게 X축이 됐을 때.
그럼 이쪽, 이쪽 점일 때 미분 불가능점 여기 한 개가 됐죠. 그럼 A 위로 얼만큼 올려야 돼? 요 놈이 지금 플러스 A가 X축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A가 일이 됐을 때 처음으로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로서 등장을 하고, 그럼 그것보다 더 내려가면 X축이 이런, 이런 식으로 왔다면 이 삼 차 함수가 이렇게 해서 얘만 뒤집어 올려진다 생각하면 된다고. 그 미분 불가능점이 요 포인트밖에 없으니까 얘는 계속 되겠네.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면 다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씩만 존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에 대해서 삼 차 함수를 조금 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이 친구들이 그 절대값을 했을 때의 그 특수성, 특이성들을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이것도 여러분들이 삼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몇 개인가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럼 쌤, 얘 위아래로 움직이는 평행 이동들은 X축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방정식, 부등식에 활용해서 배웠다고. 꼭 y는 영이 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또 다른 값 에프 칠, 뭐 에프 사 아까처럼, 혹은 그냥 값 A, 그 친구는 이항하면 언제든지 는 영으로 바뀔 수 있잖아요. 그래, 그 평행이동의 크기 값, 아주 작은 크기 값은 언제든지 더하고 빼면 돼. 그럼 상수항은 미분하면 그 f prime x 도함수에 영향을 절대 안 주잖아. 그럼 얘를 백을 더하든 만을 빼든 에프엑스의 모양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평행이동의 위아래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 얘 변화율에 영향을 아무것도 안 준다고요. 그러니까 이쪽에 더하기 A, 빼기 A 이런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삼 차 함수를 어떻게? 요래 그려놓고 이걸 X축이라 할 때, X축이라 할 때, X축이라 할 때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야. 언제든지 X축을 밑, 위아래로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그 보정된 값은 나중에 더하고 빼고 하면 끝나는 거야. 이해하니? 그러니까 너희가 이 친구의 선을 그었을 때 이 점과 이 점의 좌표를 변수로 표현하는 아까 같은 이 대 일이라던가 그런 식의 그 비율 관계를 알아놓으면 식을 설정하는 데 너무나도 큰 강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아놔야 된다는 거야. 되겠니?